아, 맥도날드라서 맥모닝 하나.
어, 괜찮다.
어?
근데 우리 가서 나 태평소국밥 먹고 싶은데.
아니, 아끼자.
오빠. 6시 30분 차 타러 갑니다.
37분입니다.
37분. 대전 당일치기.
얼굴에 이렇게 부었어.
열차는 6시 30.
무궁화호 진짜 오랜만에 타.
여기였나? 여기다.
넓네.
오.
좋은데?
오.
자, 가자. 국밥 먹으러 가자.
<laughs> 코나 사자 커피. 아, 뭔가 반가워. 응. 서대전이랑 대전역이랑 뭔가?
어, 달라.
소고기 뭇국 스타일이다.
맞아. 소고기 볶음이야.
아, 큰 거 시키길 잘했네.
<laughs> 무한으로 들어가.
어떻게 먹는 거야?
응. 이건 그냥 먹고 고기를 하나 놔.
고기도 싫어.
먹고 얘를 먼저 찍어.
찍어?
그다음에 마늘을 이렇게 올려. 먹어.
아, 좀 더 마늘?
응.
쌈장 했어?
응. 해야 돼.
이제 혼자 이렇게 시켜 먹자 맨날.
뭐야, 잠깐 뭐라?
어?
고기 작은 거?
어.
잘 먹겠습니다.
얼마야? 응.
음.
맛있지?
음. 음. 왜 이렇게 맛있어?
나 많이 먹어. 왼쪽은 꺾습니다.
아, 뜨거운 게 좀 들어가니까 좀 덜 춥다.
<laughs>
<laughs> 어?
날씨가 그냥 시간이 지난 게 아닐까요? <laughs>
그런가? 9시밖에 안 됐어, 근데.
성심당으로 갑니다.
대박, 무료래요. 아니, 무료래. 우와. 약간 생명수 이런 느낌인가?
나 근데 교회 안 다니는데. <clears throat> 아, 태평동 주민들을 위한 거래.
감사합니다.
난 관광객이지만.
오늘 1일 주민하기로 했잖아. 뭐야?
어? 이거 뭐야? 딸기시루 맞네? 근데 여기는 그 포장빵인 것 같아. 포장빵.
아,
하나 먹을 거 사? 이거 뭐야?
떠천혜양. 떠먹는 천혜향 케이크인가 봐.
아, 진짜 신기하다.
제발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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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그럼 5,000원만 따가자.
아! 아, 제발! 대박! 하고 싶었는데. 나 파지학과 살 거야, 오빠. 파지학과.
도와드릴게요.
먹어보자.
뜯어?
어.
짜증나.
아, 정동문에서 바로 가야겠다, 택시 타고.
짠. 대박이다. 어디까지 있는 거야? <laughs> 안 갈래. 정동문화사 허탕치고 여기라도 있어서 다행이야. 응? 이거 뭐야?
나 여기 안 와봤어.
있나 봐. 어, 그러네. 나도 처음이다.
아, 뭐야. 하나, 하나, 하나. 이렇게요?
언니 좋아요. 언니
와,
너무 안 오면은
어떡해.
<laughs>
하나도 안 아파, 이빨.
아플 텐데요? <laughs> 순간 세게 부는데. 이빨 간 이빨 하려고. 또또 언니 좋아?
어, 너무 귀엽다. 어떡해.
나 먹어도 돼?
왜? 언니 드시게 일로 와. 안 돼, 어쩌냐. 양양하면 안 돼요. 일로 와요.
와, 너무 귀엽다.
일로 와, 이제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앉아. 앉아 있어.
잠깐.
이게
궁둥이? 궁둥이 빵? 응.
뜯는다?
응.
와, 소리 봐.
진짜?
응. 근데 소금빵은 워낙 맛있는데 많이 먹어봐가지고.
어? 큰 편이야. 따끈따끈해. 뭐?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?
아빠도 엄마야.
하고 계신가요? 시어 돌잔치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
제가 분리고 분리되는 것이고 여러분의 육체를
아, <laughs> 집에 가보자.
갑자기 대전역.
잘 있거라.
대전역아.
마지막으로 성심당 한번 들리고.
우와.
너무 많아.
아, 옛날보다 더 많아졌어.
대박. 일반 빵 구매줄.
성심당은 포기.
그래, 내가 여기 와보고 싶었다고. 이거 하나 살까?
뭔데?
볼펜. 성심당이래.
이게 진짜 귀여운데? 나 진짜 언제적 꿈돌인데 아직까지 이거를.
이거 뭐야?
주시기 바랍니다. 신발을 벗거나 발을 노트북, 스마트폰 등 디지털 제품을 이용할 때는 이어폰을 사용하고 이어폰을 사용할 때는 음량을 줄여주시기 바랍니다. 쾌적한 여행 환경을 위해 협조 부탁드립니다.